안녕하세요. 저는 조현숙입니다. 어, 올해 들어 이제 나이는 일흔한 살인가요? 우리나라 나이로 일흔한 살. 그리고 제가 태어난 곳은 음, 서울입니다. 제가 천구백오십오 년 출신 저기 태어났는데 그 당시는 굉장히 그 시대적으로 어려운 때였었어요. 당시 어, 태어나 초등학교 전까지는 그냥 주변이 굉장히 다들 어려웠던 때 아니었나 싶고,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들어가서 학교를 한 몇 번 옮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초등학교는 불광국민학교를 나와서 다시 일신국민학교를 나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는 제가 무학여중을 입학하게 됐습니다. 그 당시만 해도 무학여중 갈 때는 시험을 보고 들어가는 때였는데, 음, 하여튼 그 당시, 어, 저희 어머니가 조금 교육열이 있으셨나 봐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몇 명 모아놓고 과외하는데 그 학생들이 과외시키는 데 가서 어, 입시 전 대비해서 가서 공부하러 갔다가 아이들 몇 명이 선생님이 잠깐 나 나갔다 오마 하는데 나가서 어, 선생님 나가신 후에 그냥 그 수련장인지 뭐 그 정답을 다 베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한테 또 나중에 그거 딱 아시고는 우리 그 당시 저는 여자 하나였고 남자 여섯 명인가 이 정도 됐는데 엎드려 뻗쳐가지고 맞았던 기억. 그리고 이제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돼서 그림 그리기를 좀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술 선생님이 제 친구랑 둘이 남겨가지고 미술실에서 놀게 했어요. 그러면 그림 물감도 주시고. 그래서 그 놀면서 이럭저럭 어쨌든 중학교 시절엔 그림 그리는 걸 즐기면서 지내다가 예고를 가려고 했는데 담임 선생님이 그 당시만 해도 예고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무학여고를 진학을 했고, 그래서 무학여고에 가서 또 계속 음, 미술을 좋아했으니까 그 보통 고궁에 나가가지고 경복궁, 뭐 덕수궁 등등등 친구랑 가서 이젤 켜놓고 거진 수채화를 즐겨 그렸던 게 아마 고등학교 시절에 가장 저의 많은 추억을 남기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학을 갔는데 제가 원하던 대학이 아니고 어쨌든 제가 가장 제가 서울에서 학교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 아래 이제 제가 있는 학교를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대학교 다니면서 그 당시 공주가 굉장히 낭만이, 공주사대가 낭만이 많았어요. 은모래. 처음으로 이제 그 자연의 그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제가 음, 그 대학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와서 제가 교직에 바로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초임에 마장중학교라는 데를 이천에 있는 마장중학교였어요. 근데 제가 서울에 사니까 마장중학교를 가기 싫어했었어요. 그러나 음, 그래도 또 발령을 받은지라 그 당시 사대는 등록금이 공짜였어요. 그러니까 어, 그걸 다 토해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이제 마장중학교에서 제가 근무를 하면서 초임 시절에 애들한테 열정을 많이 퍼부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또 대학교 시절에 만났던 저희 그 신랑이 어, 뭐라 그러나 씨씨라 그래요. 그래요. 대학교 때 만나던 이제 친구 신랑과 다시 이제 저희가 수원에 와서 정착을 하면서 계속 둘이 부부교사로 계속 아이들과 생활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쭉 지나서 뭐 한 사십 년 가까이 관리직에도 있고, 어, 관리직에서도 있고, 또 애들과도 많이 생활을 했던 게 저의 인생에 있어서 어, 칠십, 스물두 살인가 그때부터 대학교에서 칠십 살까지니까 아마 교직 활동이 사십 몇 년 동안은 교직에 몸담고 있었던 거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떻게 어, 저희 신랑이 퇴임을 하고 나서 뭔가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짓고 싶어 하더라고요. 정말 그 귀촌이 아니라 어, 농사를 짓고 싶어 하는데 저는 안 오려고 하다가 또 어떻게 해요? 남편 따라 왔는데 이 음성이라는 곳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됐죠. 그러는 동안에 쭉 그 자연의 아름, 제가 좀 자연이 아름다운 거를 어려서부터 그림 그리러 가면 친구는 외국성을 그리면 저는 시골 농촌 초가집 그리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아마 그래서 더 시골이 저한테 와닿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풀 한 포기, 꽃 하나, 모든 자연 사계절에서 변해는 그 생명력 같은 것이 저한테 작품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제가 행복이라는 거를 더욱 감사하게 느낄 수 있는 시간들 속에서 머무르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잖아요. 그래서 에이아이로 만든 동화책을 만드는 계기가 있, 시간이 있었는데 그 과제를 통해서 손녀한테 아, 저희 손녀가 둘 있는데 그 손녀에게 각각 동화책을 만들어줘서 우리 손녀딸이 굉장히 할머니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